오늘은 주말이라 또 산행을 왔습니다. 눈이 점점 쌓이고 있어요. 눈도 많이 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, 지금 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<laughs> 아빠가 나 미끄럽다고, 아빠랑 같이 왔거든요. 동생도 와 있고 아빠랑 같이 산에 오는데 아빠가 나 미끄럽다고 저렇게 앞에 가면서 눈 미끄럽다고 <laughs> 낙엽을 다 저렇게 치우고 있어 지금. 송담이 자라는 서식지가 되게 상당히 좋아 보여요 지금. 자, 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송담. 여기 송담이에요. 얘네 그 소나무한테는 되게 얘네들이 위험 인물이야. 얘네들 때문에 죽거든. 자, 드디어 <laughs> 아빠가 이렇게 자르고 있습니다. 저는 뿌리를 좀 채취했고요. 뿌리도 약성이 좋거든. 조금 채취했고 이렇게. 야, 이거는 대물, 대물. 겁나 굵어. 아빠 그거 저쪽으로 돌려, 돌려. 저쪽으로 가지고 가야 돼. 저 반대쪽으로. 아빠 봐, 아빠. 아빠 조심해. 좀 더 내려와야 돼. 좀 더, 좀 더, 좀 더.
네.
뿌리가 효과가 더 좋아. 야, 완전 대물급이 대물급. 진짜. 대단합니다, 이거. 대단해요, 이거. 야, 소나무가 되게 웅장해요, 이거 지금. 야. 우와, 저까지. 야. <laughs> 엄청 커, 엄청 커. 좋아, 아빠? 야, 반듯하게 잘 자랐네, 얘는. 까기는 쉽겠다, 그치? 오늘도 역시 좋네, 좋아.